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 풀이하겠습니다. 루트 삼십일이 x고 어, 루트 삼백십이 y일 때 이렇게 했네. 루트 영 점 영삼일과 루트 칠백이십구를 엑스와이를 사용하여 나타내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어, 이것은 일단 보통 삼십일과 삼 점 일 이런 식으로 주어지죠. 그래서 얘를 고쳐놓고 합시다. 루트 삼백십은 삼 점 일 곱하기 십의 제곱이잖아. 이게 y죠. 이게 루트 삼 점 일 곱하기 십 해서 이게 y가 됩니다. 따라서 루트 삼 점 일이 십분의 y다 를 적어놓고, 자, 그렇다면 얘는 루트 영 점 영삼일은 어, 이게 두 칸이 이렇게 옮겨지면 삼 점 일로 변환이 되잖아. 맞죠? 루트 삼 점 일 곱하기 거꾸로 이렇게 두 칸 온다 생각했을 때 어, 곱하기 루트 백분의 일, 백분의 일은 십분의 일로 빠지죠. 따라서 요놈이 삼 점 일이 십분의 y였다. y가 아니다. 십분의 y야. 다시 십분의 일 곱하니까 어, 백분의 y가 되더라. 이 말이죠. 백분의 y가 되더라. 됐고, 그러면 칠백이십구는 뭘까요? 칠백이십구. 아이 참, 왜 이래. 이백칠십구는 이백칠십구를 소인수분해를 하면 음, 자, 삼으로 구로 삼으로 합시다. 삼, 구, 이십칠, 삼, 삼, 구, 또 삼으로 삼십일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요놈은 루트 이백칠십구는 삼의 제곱 곱하기 삼십일이고 삼 곱하기 루트 삼십일이니까 삼이 그대로고 어, y 그 루트 삼십일이 x라 했죠. 삼 엑스가 되네. 따라서 정답 백분의 일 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를 빼면 되겠습니다. 십 번의 답은 이 번 되겠네. 다음 십일 번. X에 관한 이차 방정식 엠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팔은 제로의 두 근이, 두 근이 양수 a의 제곱근 같을 때, 두 근이 양수 a의 제곱근과 같을 때 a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. 어, 무슨 말이냐면 두 근이 양수 a 제곱근이다. 그러면 제, 제곱근이 뭐죠? 이거를 근 x로 잡았을 때 x를 제곱하면 a가 된다. 이런 표현이잖아. 맞지? 다시 말해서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되는 거야. 음. 따라서 엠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팔을 다시 전개를 하면 엠엑스제곱에 어, 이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팔은 제로 이렇게 됩니다. 여기에 두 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. 맞습니까? 근과 계수 관계를 써보자. 한 근, 그러니까 알파를 루트 a로 보고 있잖아. 다른 베타를 마이너스 루트 a로 본다는 거죠. 됐니? 그럼 두 근의 합이 뭔데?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두 개를 더하면 이거 루트 a고 이거 마이너스 루트 a니까 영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하면 m분의 마이너스 앞에 적고 이 빼기 m이라고 하면 돼. 이게 영 되려면 뭐 이 부호는 신경 안 쓰고 이제 분자가 영 되면 되잖아. 맞습니까? 이 분자 부분이 영 되면 되는데 그 말은 m이 이가 된다는 소리죠. 됐어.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를 넣어주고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어 이거 사라지고 마이너스 팔 이 되겠죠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은 제로. 그래서 뭐 근과 계수 관계를 연결해도 되고 얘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x제곱이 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죠. 됐어. 그럼 이게 루트 a가 이가 되려면 a는 사가 된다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십이 번 삼 루트 칠십오 고치겠습니다. 루트 칠십오는 오 곱하기 삼이잖아. 아, 오의 제곱 곱하기 삼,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얘는 오 루트 삼이 되죠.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죠. 이 루트 삼. 그래서 이쪽은 자, 얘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루트 삼이 되고 어, 플러스 이 루트 삼에 얘를 분모 유리화를 하면 이 빼기 루트 삼을 분모 분자 이렇게 곱하면 분모가 사 빼기 삼 해서 알죠? 이거 합차 공식 이거, 이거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제곱이니까 사 빼기 삼은 일이고 일분의 어, 오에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식이 전개됩니다. 마이너스 십오 루트 삼에 플러스 이 루트 삼에 플러스 십 마이너스 오 루트 삼 해서 자, 요게 마이너스 십삼 루트 삼이고 마이너스 십팔 루트 삼이 되고 십 남아있네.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.